로엘이의 다섯 번째 가을. 오늘은 특별히 벼베기 체험을 해봤습니다. 낫은 아주 날카로워서 안전상의 이유로 엄마와 함께 체험했어요. 기계가 발달하기 전에는 이렇게 직접 허리를 구부려 낫으로 벼를 수확했다는 것을 나눴어요. 그 다음은 탈곡 체험. 탈곡 체험은 선생님이 같이 도와주셨습니다. 달려있던 쌀알들이 모두 떨어지고 있어요. 탈곡한 쌀알을 직접 만져봅니다. 오감으로 가을을 느끼고 있어요. 이건 어디 쓰는 거지? 쌀알을 넣고 이렇게 절구질을 해봅니다. 그러면 껍질이 벗겨지겠지요? 절구질을 열심히 해서 껍질을 벗겨봅니다. 다음은 벗겨진 껍질을 날리는 단계. 키질을 해봅니다. 오늘 체험 끝!